ENA 새 월화 드라마 나의 해리에게가 9월 방영을 앞두고 있는데 신혜선, 이진욱이 출연하는 행복 치유 로맨스라고 한다. 현재 인기리에 방영 중인 유어아너의 후속작이라 더욱 기대가 되는데 어떤 내용인지 줄거리를 살펴보니 마음속에 있는 깊은 상처로 인해 새로운 인격이 발현된 아나운서와 상처를 꼭꼭 감춰둔 구남친의 치유 로맨스를 그릴 예정이라고 한다. 신혜선은 1인 2역으로 나오는 것 같던데 전남친으로 등장할 이진욱까지 두 사람의 케미가 어떨지 기대되는 드라마 나의 해리에게 어떤 역할들이 있는지 주요 등장인물들을 살펴보면 주은호 역에는 배우 신혜선이 맡았는데 행복을 꿈꾸는 생계형 아나운서이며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라는 우스갯소리가 따라다닐 만큼 자신의 이름 석자를 각인시킬 기회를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14년차 무명 아나운서이다. 동생의 실종과 오랜 연인과의 결별로 인한 슬픔으로 해리성 인격장애가 생겼으며 오랜 연인 정현호와의 결별이 상처로 남은 인물이다. 정현호 역에는 배우 이진욱이 맡았으며 엘리트의 공채 아나운서 차장 대우 은호의 구남친이다. 무엇을 해도 되는 놈이라고 불릴 만큼 입사와 동시에 스타가 된 호감도 1위 아나운서지만 여자친구를 제외한 주변 사람에게 관대하고 친절한 성격 탓에 주은호와 번번이 충돌한다. 강주연 역에는 배우 강훈이 맡았는데 사랑이 낯선 모범생 아나운서이며 죽은 형의 소원대로 아나운서가 된 인물로 멀끔하게 생겼지만 여자에겐 목석 같은 차가운 남자이다. 주연은 남중, 남고, 육사를 나와 여자를 모르고 살아온 모태솔로이고 붙임성도 좋은 편이 아니라 여자 동기들과도 말을 잘 섞지 않는 인물이다. 백혜연 역에는 배우 조혜주가 맡았으며 팔방미인 MZ 아나운서이며 질투도 열등감도 없는 맑은 영혼의 소유자지만 유일하게 외로움에 취약하며 강주연을 3년째 짝사랑 중이다. 그 외에 강상준, 전배수 등 출연할 예정이다. 신혜선과 이진욱의 로맨스라니 드라마 너무 기대되는데 신혜선은 이번 드라마에서 무명 아나운서와 주차관리소 직원을 오가는 1인 2역 연기에 도전한다고 한다. 동생의 실종과 오랜 연인과의 결별로 인한 슬픔으로 해리성 인격 장애가 생겨 극과 극 상반된 삶을 살게 된다. 주은호의 오랜 연인이었던 인물이 바로 이진욱이라고 하는데 몸은 하나인데 마음은 두 개라 주은호는 정현호를 주혜리는 강주연을 좋아하게 되는 것 같고 여기에 강주연을 짝사랑하는 백혜연까지 등장인물이 사각관계로 엮이게 될 것 같다. 스토리가 너무 궁금한데 이번 월화 드라마 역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다. 신혜선, 이진욱의 나의 해리에게는 9월 23일 월요일 밤 10시 첫 방송 예정이다.